단순히 내가 올해 시험을 준비한다고 해서 절대 붙을 수 있는 시험이 아니다. 그럼에도 제가 재시를 결정한 이유는 지금 이 시기면은 내가 수능을 치고 한 번 더 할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또 그 밖에 공무원 시험이라던가 자격증 시험, 그 외 시험들을 치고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한 번 더 시험을 칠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. 저 또한 수능이랑 PEET라는 시험에 재시를 했었고, 그 어려운 결정을 할 때 제가 실제 사용했었던, 그리고 지금도 후회하지 않는 그 확실한 판단 기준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처음에 수능 재수 결정을 했을 때는 좀 굉장히 쉽게 결정을 했었어요. 고삼 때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, 한번 정말 열심히 하고 난 다음에 수능으로 한번 쳐보고 싶었고, 부모님의 반대가 있었지만 재수를 결정했고 그 결과 현역 때보다 더 못 봤습니다. 이제 그 이유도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좀 풀어드릴게요. 어, 그리고 이제 PEET라는 시험을 제가 군대에서 일 년간 준비를 하고 했었는데, 그때도 마찬가지로 시험 결과가 좋지 않게 나왔어요. 그래서 전역한 다음에 이제 이 시험을 한번 더 칠지 말지 이제 선택을 해야 됐었는데, 그때 당시 제 나이가 스물넷이었기 때문에 주변 여자인 친구들은 대부분 이제 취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, 남자인 친구들은 복학해서 어디 회사에 인턴을 한다거나 아니면 대학원에 들어간다거나 그렇게 이제 본인의 진로에 대해서 한 발짝씩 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. 주변이 이렇다 보니까 저도 쉽게 한 번 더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못 내리겠더라고요. 그리고 이미 시험을 한번 쳐봐서 느꼈지만 이 시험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고 느꼈고, 그리고 이거를 단순히 내가 올해 시험을 준비한다고 해서 절대 붙을 수 있는 시험이 아니다 라고 느꼈기 때문에 쉽사리 이걸 결정하지 못했습니다. 또 실제로 이거를 삼 년, 오 년 이상 장수생으로 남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던 시험이었고 악명이 높았던 시험이었기 때문에 선택이 정말 어려웠습니다. 그럼에도 제가 재시를 결정한 이유는 십 년 뒤에 봤을 때, 십 년 뒤에 다시 이 시기를 봤을 때 내가 후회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이 부분을 생각을 했었어요. 만약에 내가 시험을 다시 한번 준비하지 않고 복학을 해서 지낸다면 언젠가 다시 이 시기를 봤을 때, 아, 그때 그냥 한 번 더 준비해 볼 걸 라고 후회를 했을 것 같은 거예요. 반대로 내가 이 시험을 치고 잘 안 됐더라도 이 도전한 거에 있어서는 내가 후회를 하지 않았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재시를 결정을 했고, 미래에 내가 다시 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그 어느 때보다도 열심히 했고, 지금 다시 돌아간다 해도 그때처럼 못할 만큼 열심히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결과 재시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었고 약대에 합격을 하게 됐었는데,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당장 앞에 상황들보다도 오 년, 십 년 뒤에 다시 이 시기를 돌아봤을 때 내가 후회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한번 생각을 점검해 보는 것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